안녕하세요. 1월 2일에서 1월 5일까지 제가 3박 4일 시저스 팔레스에 묵으면서 느꼈던 거를 짤막하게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인데요. 24 부페 시저스 팔레스 호텔이 어떤지 짤막하게 남기겠습니다. 24 부페는 제가 요번에 플라밍고, 그 다음에 패리스, 시저스 팔레스 브런치를 갔어요. 플라밍고는 실제 플라밍고 새가 있는 그 가든 옆에 있는 거라서 view가 괜찮았어요. 패리스는 개인적으로 제일 선호하는 호텔 뷔페입니다. 패리스는 프랑스풍의 이 작은 마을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분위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음식도 만족할 만하고요. 그리고 서버들이 돌아다니면서 계속 식사하시는 분들 되게 챙겨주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대신 오래 기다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른 점심 아니면 늦은 저녁 뭐 이렇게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시저스 팔라스는 친구하고 breakfast를 먹으러 갔어요. 그래서 25불을 더 냈거든요. 점심과 저녁은 35불을 추가 차지합니다. 좋더라고요. 특히 좋았던 건 음식이 다양하고 확실히, 그리고 인테리어도 뭐 만족스럽고요. 더 좋았던 건 주스가 콜드 프레스 흡착한 생과일 주스가 나와요. 오렌지, 수박, 오이 이렇게 세 개가 있었거든요. 제가 갔을 땐 더 종류가 많겠지만 아침부터 먹으니까 되게 건강한 음식 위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 다음에 veggie 뭐 만두도 있고 vegetarian이신 분들도 많이 배려한 그런 뷔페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5불 내고 들어가는 건 만족스러웠고요. 하지만 점심과 저녁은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일단 사람이 너무 많고요. 뷔페가 되게 크기 때문에 점심과 저녁은 막 붐빌 거고, 굳이 점심 저녁보다는 좀 여유 있게 아침을 즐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10불 정도 또 더 싸고. 그리고 시저스 팔라스 호텔에 대해서 리뷰를 또 하자면 개인적으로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웬만하면 다른 더 싼 데로 가시는 거를 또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일단은 방에 슬리퍼가 없고, 그 다음에 가운이나 이런 옷도 없고, 그 다음에 24시간 팬이 돌아가요, 계속. 그래서 좀 되게 시끄럽고, 그 다음에 view도 별로고, 그 다음에 욕실에 bathtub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릴렉스하게 뭔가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엄청 비싼데 별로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막 기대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좀 별로니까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벨라지오도 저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가봤었는데 그 벨라지오도 별로더라고요. 시저스 팔라스와 벨라지오는 웬만하면 정말 가보고 싶은 거 아니시면 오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차라리 더 싼 곳으로 이렇게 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짧게 한다고 했는데 계속 길어지네요. 앞으로 베가스를 오시거나 또는 계획하고 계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고, 제가 LA하고 가까워서 종종 많이 오거든요. 궁금한 점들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또 겪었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가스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길 바라고, 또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라며 이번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